진경호 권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 번트아웃, 번아웃 증후군이 아, 현대사회의 많은 이들의 질병처럼 여겨지고 있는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피로사회라는 책을 쓴 그 한병철 교수는 어, 이 시대마다 고유한 질병이 있는데 이 시대가 가지고 있는 아픔 중에 하나는 예, 정신적인 어려움, 또 스트레스, 무거운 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아, 우리 주님의 사랑하는 귀한 딸이며 우리 교회의 권사님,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를 또 매일매일을 이겨내기를 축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의 인생에 들어오셔서 그 무거운 짐을 기꺼이 맡아주기를 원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함께 이 기도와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님을 바라보는, 집중하는 우리 권사님에게 하늘의 평화로 입혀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아멘 온전히 맡기리 아멘. 예수 늘 함께 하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님, 주님, 선한 이가 고통받고 아버지 하나님 선한 이가 눈물을 흘리고 아픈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아버지 하나님 착한 이 착한 이가 눈물을 흘려야 되고 쓰라려야 되고 상처를 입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를 위해서 하나님 주님의 귀한 딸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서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어떤 이유, 주님, 어, 하나님, 하나님 깊이 사랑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깊이 만지기를 원하시며 하나님 그 영혼의 쓰라림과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의 머리 아픔과 아버지 그 영혼의 상처와 아버지의 눌림과 짓눌림들을 모두 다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찾아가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울고 오늘 애통하고 아버지 하나님 이 또한 지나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또한 지나가겠습니까? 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눈물의 일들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픔의 일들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수업 시간에도 돌아다니는 이 못난 아이들을 아버지 하나님 이르시는 소리 지르며 싸우고 물건 던지고 있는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합니까? 오 주님 쉬어야 하려고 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스르르르르 어 하나님 아버지 이러다가 아버지 하나님 정신적으로 큰 아픔 타격을 받으면 어떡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쉼을 주소서, 안식을 주소서, 평안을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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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맛보게 하소서. 오 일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영적 싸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적 싸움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소용돌이 안에서 중심 잡고 아버지 내 두 발을 땅에 굳건히 세우고 주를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열어놓으셨습니다. 주님 권사님의 손길, 하나님 권사님의 사랑이 거절당하고 권사님의 인내가 답이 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 길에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손해보고 날마다 무시당하고 날마다 상처를 일들이 아픔과 쓰라린 일들이 반복되고 주여 가셔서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너를 잘 안다. 내가 너를 잘 안다 말씀해 주십시오. 상처 입은 영혼을 고쳐주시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의 모든 것을 채운다. 아버지 하나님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우울증의 경계선에 서 있고 공황장애의 경계선에 있고 정신질환에 서 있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정신이 쇠약하여 몸이 약해지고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약하니 아버지 하나님을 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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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제하는 건 내 속성에 맞지 않은 아버지 하나님 오 하나님 자유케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오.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아버지 은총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깊은 곳에 평안을 아버지 내면에 주님 평안을 주시옵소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아버지 하나님 찾아가셔서 말씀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의 깊은 곳에 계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떠나지 않으시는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진경호 권사님의 마음 깊은 곳에 내면 깊은 곳에 아버지 내부 깊은 곳에 중심 깊은 곳에 계셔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해 주십시오.
오 하나님, 너를 잠잠히 사랑하신다고 말씀. 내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고 주님이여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이 변하는 것도 구원입니다. 환경이 바뀌는 것도 구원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통해 내 눈을 뜨게 하시는 것도 구원입니다. 오 하나님, 아픔과 상처를 주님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홀로 있는 그 외로움을 주님 만져주시옵소서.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아멘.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오 하나님, 오, 오 주님, 오 하나님, 날마다 숨을 쉴 때마다 주님의 들숨이 내게 들어와 숨을 쉬 진경호 권사님에게 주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오, 그 몸 만져주십시오. 오, 그 귀 만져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그의 모든 몸 만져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오, 날마다 숨쉬는 순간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이 다 주님의 복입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의 영혼에 오 하나님 영혼을 만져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영혼에 모든 햇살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따스한 봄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리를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의 외로움을 만져주시고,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곳에 찾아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광장에서 주님의 은혜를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들려오는 소리에 빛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버지 고요한 소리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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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날 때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으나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 다가와 손 내미시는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오, 나의 인생길에 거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소서. 오, 주님을 신경권사님을 안고 아버지 하나님 걸어가 주시옵소서. 오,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 영혼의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찬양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혼의 깊은 곳에서 소리가 나오게 하시고, 주의 평강으로 그를 채워주시옵소서. 오 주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일어나 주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주님 만져주소서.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주님 주님 머리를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눈이 떠지게 하소서. 어마 무마 아버지 하나님, 주의 평강으로 만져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아버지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잠잠히 사랑한다 말씀, 아버지 하나님 고요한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진경호 권사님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오늘 지금 이곳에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진경호 권사님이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이 오셔서 말씀하시고 손잡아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기다리지 않는 사람, 기대함이 없는 사람, 삶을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데, 하나님 저 아이들을 변화시켜주든 권사님을 성장시켜주든 주님의 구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을 치워주시든지 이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든지 아니면 이 어려움들을 넘어설 수 있는 보폭을 우리 권사님에게 허락하시든지, 주님 영혼의 근육이 단단하여지기를, 주님의 들숨이, 주님의 날숨이 우리 진경호 권사님의 들숨이 되기를, 그 호흡과 그 생기로 오늘을 생명으로 살아내기를, 쉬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 때문에 너무나 무거워 지쳐있는 우리 권사님의 안식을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 그러므로 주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안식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소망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